네, 반갑습니다. 애정딘이고요. 지금부터 이천오백삼십일 회차죠. 음, 노세크 현명전 팔 인 컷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 썰터님부터 지한님까지 이렇게 쭉 템을 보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그게 아니네요. 자, 그게 아니, 발록이 아니죠. 오늘은 인내, 어, 세크 인내, 오거장, 데스우디, 자, 지증속작 데스우디, 레이븐, 팔십 점 삼 스탯 전투링, 미스릴, 하이로디, 업고어, 오더스펠입니다. 자, 작업은 똑같고요. 사십 징댐, 신민댐, 로작, 어, 오더스펠이 되겠습니다. 어, 토너먼트 첫 방송 경기는 첫 참가 아니신가요? 음. 자, 지한님 열 개 감사합니다. 입, 입덕 신청서 감사합니다. 아, 템검사 가겠습니다. 에테온 메시네요. 에테온 메시. 자, 오고장, 업고어, 레이븐, 미스릴. 자, 팔십이 점 삼 스탯 전투링, 하이로디, 볼텍불사, 볼, 어, 볼텍불사, 에테온 메시 세팅. 그리모드 오십사 딥. 자, 저, 전투주열작, 베르작. 어, 베르 하나 맞춰야죠. 음, 오케이. 구올리버네요. 어, 코치님 구올리버 들고 계셨네요. 자, 킹로로 구올리버가 되겠습니다. 앞전 노세크 현명전인 발록을 입고 삼질 세랍으로 저기 어설터님이 우승을 했는데, 오호, 고네. 워스파이크 고네. 오늘은 삼질 마셉이 아니고 워스파이크 고네. 세크 있네. 음, 참눈 모나크, 오거장, 육십 딥, 전투주열작, 깔끔 그리모디, 엔젤 세티, 미스릴. 자, 업고가 되겠습니다. 워스파이크 고네. 오늘은 고네로 출전하셨습니다. 음, 야, 이거 인내 때문에, 인내 때문에 메거레 이거 힘참 두 개 넣으신 것 같아요. 아, 유튜브 애정딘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허, 불사입니다. 볼톡불사, 워스파이크, 아, 저기 버섯고네. 그때랑 똑같아요. 어, 버섯, 버섯고네, 오고장, 업고어, 에테온 메시. 그러면은 이제 이게 공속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하이로드 세팅이겠죠? 미스릴, 음, 팔십이 점 육 스탯 전투링, 레이븐, 역시나 하이로드, 치타 세팅입니다. 예, 고네, 치타, 불사. 이거 살벌합니다. 이거 데미지. 두방컷도 나오는 그 전설의 버섯고네 하이로드 세팅이 되겠습니다. 음, 블러드브로우 사십, 아, 사십칠인가요? 어, 사십칠 스탯 다뎀. 전투절작, 베르작, 오케이. 대기업, 세크 있네, 삼육구구 모나크. 오늘은 일단은 불사 아니면 있네요. 어, 세크 있네, 삼육구구 모나크, 미스릴, 팔십이 점 육 스탯 전투링, 레이븐, 어, 오고장, 업고, 육십 딥, 전투주열작 그리무드, 삼질 마셉입니다. 경로로 삼질 마셉. 어, 오늘의 첫 삼질 마셉. 그러면은 오늘 삼질 세랍 한 명, 삼질 마셉 한 명, 고네 두 명. 그렇죠? 음. 레이븐후드 삼백오십칠 방어, 전투주열작, 어, 십치타, 십칠 피. 어, 괜찮은 가성비 아메트가 되겠습니다. 자, 삼눈 모나크, 세크 있네, 미스릴. 자, 엔젤 세트, 목걸이, 목걸이, 소양이 목걸이, 워스파이크 고네, 오고장, 업고, 목걸이 보여주세요.
음, 엔젤 세트, 오케이. 그리무드 오십육 딥 전투조절작 그리무드, 미스릴, 레이븐, 쌍레이븐, 업고, 오고장. 자, 삼육구구 모로크, 세크 있네요. 자, 오늘은 세크 있네 아니면은 불, 저기, 불사네요. 오호, 구울리버. 자, 그러면은 오늘 구울리버 두 명, 삼질 세랍 한 명, 그 다음에 삼질 마셉 한 명, 워스파이크 고네 두 명, 버섯고네 두, 버섯고네 한 명, 하이로드. 오케이. 구울리버, 그리무드, 세크 인데 세팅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오랜만에 추억의 무기를 저, 어, 준비했습니다. 참노 모노크, 사십육 스탯 타뎀, 엔젤 세트죠? 음, 엔젤 세트, 세크 있네. 자, 에버입니다, 에버. 어, 오랜만에 또 준비 꺼내봤습니다. 예. 증댐이 일 딸려요. 이백칠십구 증댐, 에버입니다. 에버 세크 있네. 이거 좀 괜찮거든요. 음, 엔젤 세트, 미스릴, 어, 오고장, 업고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만약에 제가 고네딘이랑 붙으면은 방패를 전투조절적으로 변경할 거예요. 자, 주십시오. 더듬이. 아하, 고네딘이구나. 전투조절작으로 변경을 합니다. 왜냐? 고네딘은 콜댐이 없기 때문에 참노 모노카가 필요가 없습니다. 음, 고네대 에버입니다. 고네대, 워스파이크 고네대 에버. 자, 진행 터졌죠? 에버 연타 마무리 일 대 영. 아하, 고네 연타 마무리. 어, 육십육 치타 했어요. 에버에는 육십육, 육십육 치타. 옛날에 레더 질딘 할 때 국민 무기였습니다, 이게. 옛날에 레더 때는 고네를 못 썼거든요. 그래가지고 에버가 대회 했다면은 다 거진다. 열에 아홉은 다 에버를 들고 나왔었어요. 거의 뭐 에버 대회였죠, 그때는. 자, 에버 연타 두 방, 세 방 마무리. 삼 대 이 역전. 음, 방송 왜 못해요? 아하, 에버, 아, 저기 버섯 고네. 어, 아니지, 워스파이크 고네 마무리. 아, 이사하십니까? 자, 살아나나요? 에버 치타 살아나나요? 아하, 고네 마무리. 칠 대 사. 마을에서 갑옷 검사 하십시오. 예. 자, 진행 터졌지만은 마무리 제발. 아하, 팔 대 사. 자, 에버, 아하, 지려. 수고하셨습니다. 이, 이, 일. 자, 주십시오. 오늘도 역시나 애정디는 광탈을 하는군요. 설마 반전 막 걸그룹 노래 트와이스 부르고 이런 거 아니죠? 그러시면 곤란합니다. 지아님이 지금 맥버석, 골리버 맥버석, 맥버석 대 워스파이 고네. 자, 고네 연타 두 방, 세 방, 실링 터지고요. 마무리, 조형님 마무리, 육 대 오 역전. 자, 진행 터졌죠? 지아님 마무리, 이번에는 맥버석 마무리. 일단은 결승전은 대호님이 워스파이 고네로 결승 진출. 자, 소행님이 연타 들어갔지만은, 아하, 지아님 마무리, 지지. 좀 빼겠습니다.
자, 워스파이 고뇌 대 어, 맥버석. 맥버석 마무리 일 대 영. 자, 지금도 맥버석 연타 들어가면서 마무리 이 대 영. 이렇게 저평가 될 만한 무기는 아니에요. 예. 마무리 연타 살벌하죠. 삼 대 영. 아무래도 방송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이 더 유리하겠죠. 삼위가 사 대 일. 머리는 두 분 다 그리모드예요. 그리모드, 그리모드, 그리모드인데 저희 대우, 대우님의 워스파이 고뇌. 아하, 오 대 일. 여기서 자, 대우님 턴 더 꽂았고요. 하지만 맥버석 반격. 자, 주고받고 마무리, 지한님 마무리 칠 대 일. 주고받고, 하지만은 또 맥버석 연타 터지면서 마무리 팔 대 일. 어우, 살벌하다. 네. 자, 이번에도 대우님 연타 들어가면서 하지만은 지한님이 마무리 구 대 사. 로엔스 경기 빼고는 소양님이랑 어설터님 경기는 다 구 대 구였죠. 자, 지한님 마무리 지지. 이천오백삼십일 회차 노세크 현명전 우승자 우리 지한님 템 한 번 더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크 있네요. 역시나 노 현명전이면은 세크 있네 아니면은 에테온 메시를 많이 끼는데, 어, 세크 인내로 삼백 딜, 어, 삼백 어, 증가된 데미지 요거를, 음, 맥버석과 함께 이렇게 콜라보로 해가지고, 어, 굉장한 데미지를 뿜으면서, 어, 우승을 했습니다. 어, 삼육구구 모노크, 오고장, 업고어, 미스릴, 레이븐, 어, 쌍레이븐이에요. 전투링이 아니고, 어, 쌍레이븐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세팅인데, 어, 쌍레이븐, 하이로드. 오호, 오랜만에 또 구울리버가 우승하는 모습을 보게 됐네요. 어, 지아님 축하드립니다. 삼천십 피 전송, 전송하도록 할게요. 음. 아, 그리모드 오십육 딥 전투조절자 그리모드. 네, 거의 정석이죠. 전투링 빼고는 쌍레이븐 빼고는, 음, 정석 세팅으로 잘 하셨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